원룸 구 세대, 미니투룸 육 세대 내외관 리모델링 완료된 십오 세대 물건입니다. 전국 어디를 찾아봐도 이억대에 이런 물건을 만나실 수 없습니다. 감정가 칠억 육천 대비 삼십육 퍼센트, 최저가 이억 육천. 리모델링 인테리어 방사진도 확인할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경매왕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푸르지오 대단지 아파트 공원 앞에 위치한 수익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 칠십사 평, 연면적 백이십오 평의 내외관 리모델링 완료된 십오 세대 물건으로 리모델링 비용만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인 건물입니다. 감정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 이억 육천만 원으로 공시지가 이하, 건물값은 공짜인 이번 물건 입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의지구에 속한 인의동은 진평동과 달리 여성세입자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맥도날드, 스타벅스 등 대형 프랜차이점들이 즐비해 있으며 진평동 음식 특화거리와는 다르게 일반 음식점 수가 적은 편인 것이 장점입니다. 소음이 적은 조용한 주거지역을 선호하는 예비 수요자분들이 많은 곳으로 통근 셔틀라인까지 접근성이 좋은 것 또한 장점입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하단부 파벽돌 시공과 상단부 갈바 시공으로 포인트를 더했으며 스타코 방수 페인트로 멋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원룸 구 세대, 미니투룸 오 세대, 전체 십오 세대로 미니투룸은 거실 구조가 좋은 대형 미니투룸이니 잠시 후 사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 경북 구미시 인의동 구백팔십구의 삼 번지, 물건종별 근린주택 다가구입니다. 토지면적 칠십삼 평, 건물면적 약 백이십오 평, 감정가 칠억 육천백만 원, 최저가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이억 육천백만 원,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이천육백만 원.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입니다. 계속해서 건축물 세부 현황 알아보겠습니다. 사용승인일자 이천이 년 구월 삼일이며 내외관 리모델링을 마친 건물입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십오 세대의 건물이며 각 층별 다섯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근저당권 말소 기준 권리로 이하 권리들은 모두 소멸하며 실청구 금액은 공단 새마을금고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근저당권 설정일로 이후 전입된 임차인들의 권리는 모두 소멸하며 인수되는 권리는 전혀 없습니다. 건물 내부 살펴보면서 예상 수익성 분석과 내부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물 실준공은 이천이 년이며 필로티 주차장이 없는 구조의 다가구 주택입니다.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으며 현재 관리업체가 없는 탓에 다소 지저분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일 층 원룸 세 가구, 미니투룸 두 가구, 이 층, 삼 층 동일하며 원룸 구 세대, 미니투룸 육 세대로 전체 십오 세대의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최저가 기준 예상 수익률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저가 이억 육천백만 원, 예상융자 일반담보대출 낙찰가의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신탁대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이며 일반담보대출 기준 일억, 원룸, 미니투룸 리모델링 기준 주변 시세 대비 원활한 회전율로 감안 총가능소득 삼백칠십팔만 원, 이제 제한 순가능소득 삼백이십만 원 예상합니다.
자금 상황에 따라 미니투룸 전세 시 투자금을 더 적게 만들 수 있으며 낙찰과 명도 후 보증금 회수가 가능합니다. 최저가 기준 실투자금 일억 사천만 원, 연간 수익률 이십칠 퍼센트 예상하며 월세와 보증금 증액으로 수익률을 높이고 차익을 만들 수 있는 엑시트 전략도 가능합니다. 내부 인테리어 사진 보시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경매 컨설팅, 권리 분석, 현황 분석, 낙찰, 명도, 세입자 유치, 재매각까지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 전혀 모르셔도 오랜 노하우와 경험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